십 뽑으로 사스알도 어림없지 픽돌.
Captain Commando.
야, 근데 진짜 성의 없다. 이거 뭐야? 캡틴 코만도. 이게 뭐야? 야, 잠깐만, 이거 진짜 어이가 없네? 캡틴 코만도. 자, 여러분들 캡틴 코만도를 싫어하시는 분들 참 안타까운 소식이 있습니다. 왜냐면 이 녀석들이 엄청나게 성능캐로 출시가 됐다라는 소문이 있습니다. 한번 그 소문의 진위 여부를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왜 이 녀석이 지금 현재 지금 커뮤니티 같은 곳에서 시끌시끌한지 지금부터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원래 이 녀석이 공격을 했을 때 질주 모드인가? 뭐 거기서 공격을 했을 때 적을 잡지 못하면 제자리에서 재행동 공격을 할 수 있는 걸로 알거든요. 근데 이게 한번 발동을 했죠. 그 다음에 또 재행동이 <laughs> 발동을 합니다. 이게 버그인지 아닌지는 모르겠지만은 한 턴에 총 세 번을 공격할 수 있는 상황이거든요. 근데 이게 또 이렇게 해서 세 번을 공격을 해가지고 각성기를 써서 연막탄을 펼치게 되면은 그 피브이피 기준으로는 백 퍼센트의 확률로 공격을 당하질 않아요. 피브이이는 삼십 퍼센트이지만 그러다 보니까 좀 까다롭다, 뭐 그러한 평가가 있는 것 같은데, 근데 뭐 나중에 가서 또 이게 결국 또 약팔이었구나 라는 평가를 또 받을 수도 있으니까 그때 가서 좀 봐야 되긴 하겠지만은 현재로서는 야, 랑그릿사에서 최초로 한 턴에 세 번 공격하는 캐릭터가 등장했다, 약간 이런 느낌으로 지금 열심히 홍보가 <laughs> 돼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일단 피브이이에서도 괜찮을 것 같은데? 피브이이에서 근데 이게 그 빨간색, 이게 빨간색이잖아요. 이 모드여야지만은 재행동이 되는 것 같긴 하더라고요. 신기하긴 합니다. 야, 여기서 풍둔 나선 슐검을 쓰면 고뎀도 범위기에 터지네요. 좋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캡틴하고 아기 한번 스킬 그 임팩트 효과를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로 이거 한번 봐보도록 하죠. 야! 야, 그래도 이게 새롭게 만든 거잖아요.
選 べ。さもなくば引け。
이때까지 랑그릿사에는 이런 게 없었던 것 같은데 신기합니다.
ご命令を。
신기해.
祈祷、思考、そして
소시대. 그리고 또 추가적으로
選べ。さもなく。
아, 그리고 캐릭터를 선택했을 때 나오는 멜로디는 이거거든요. 코인 넣는 소리? 코인 넣는 소리? 자체 뭐 더빙이 없기 때문에 그런 식으로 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이렇게 해서 딱 하면 야! 이렇게 불꽃을 발사하는 모습도 있고요. 그리고 이거 스택이 세 개 되면 재행동 되는 게 있는데, <laughs> 탕탕탕.
次の作戦式を許 可する。
잠깐만, 저게 성우, 성우가 아닌가? 효과음이 좀 잘 안 들렸는데? 아, 원래 그냥 소리가 좀 작게 세팅이 돼 있나 봅니다.
次の 作戦式を許可する。
하! 근데 여러분, 각성기의 진짜는 이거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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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選べ。さもなくば引け。
잠깐만 기다려 보십시오. 어, 지지지지지지 지지지지지지. 정말 열심히 만들었네요. 랑그릿사에서 거의 최초 아닙니까 이거? 이런 연출. 찌지지지지지 찌지지지지지. 뭔가 깜찍한 찌지지지지지네요.
Captain Commando.
캡틴 코만도. <laughs> 아, 무슨 대사를 치긴 하는데. <laughs> 치치. 야! 에, 꼬맹이, 꼬맹이 대사 같은데? 얘는 이거 캡틴 대사인 것 같죠? 아, 그냥 다 동전 넣는 소리인데? <laughs> 꼬맹이 대사 이거 잠깐만 유대, 유대 좀 이렇게 선물해가지고 이십오 만들어서 다 개방시킨 다음에 한번 봐보도록 하죠. <laughs> 아, 이, 여기서도 멜로디가 나오는데요? 이거 무, 무슨 멜로디인가요? 혹시 캡틴 코만도 즐기신 분들 이거 뭐 승리 멜로디인가요? 이, 이런 비지엠이 나올 줄은 상상도 못했는데. 으, 아! 뭐야, 야. 그리고 이게 진짜 성의 없는 게 뭔지 알아요? 대사가 엄청 길잖아. 근데 지 효과음 끝났다고 곧바로 꺼져. 이러면은 읽고 싶어도 어어 금방 지나가고 금방 지나가고 약간 이런 느낌이잖아. 뭐야? 오!
뭔 소리일까요, 이거는? 이거는 무슨 돼지, 돼지 멱다는 <laughs> 소리 아닐까? <laughs> 아, 이거 뭐 돼지 멱다는 소리 아닌가요? 이게 게임, 게임 오버 소리인가? 아니면 승리했다는 소리인가? 뭐야 이게? 이건 로보트가 지나가는 소리인 것 같은데? 뭐 기, 기차 소리인가? 신기하네요. 그래도 이 비지엠은 신나네. 이거는 신납니다, 여러분들. 이거, 이거는 깜찍하네요. 야!
코만도.
오, 얘는 그래도 좀 다른데요? 코만도. 이건 똑같은데? 오, 얘는 이게 좀 효과음이 약간 달라요. 야! 안 돼, 더 없어! 어! 아, 여러분들, 어, 어, 잠깐만. 이거는 못 들어도 여긴 들을 수 있네. 오. 뭐 사라지는 소리일려나?
すみません。